어, 어, 어. 재밌어, 재밌어. 재미없어, 못생기면 끊어버리다아 그러면은! 왜 보고 말하신아여시고요미안다어뭐예요 <laughs> <여전히> <laughs> <laughs> 카메라? 반갑습니다 촬영이 끝나가지고 쉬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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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laughs> <너> 술 아니에요? <웃음> 뭐야 뭐야 <웃음> <웃음> 냄새가 술 냄새인데? <laughs> 아 어? 이 소주가 아근데 <laughs> <laughs> 오, 맞네 종이용품 열어도 돼요? 종이용품또 다양한 라벨이 있어요. 이거 박스도 열어봐. 잠깐만 이건 회 아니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뭐야 이거 그거잖아! 이거다! 시발! 아니 우리 웰스 후원자 분 중에 회사로 들고 오셔서 여러분들 드셨으면 좋겠다고 자기가 모으던 술을 저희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아버님! 아버님! 그래서 오늘 뚜루뚜루뚜 오! 뚜루뚜루뚜루뚜루뚜박뚜루 우와 우와! 이거 진짜 사람 테 위험할 거 내려가. 아 <laughs> 이게 뭐야? 내려가. 그러면? 뭐부터 마시나요? 시바스리갈. 시바스메이커. 응. 시바스 이거. 이거. 시바스리갈부터. 어. 조금씩 드릴게요. 네. 한번더 올려주세요. 올릴게요. <laughs> 돌렸어요. 감사합니다. 한번 <아무것도> 마시자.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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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마시겠습니다. 오예 오예 오만 줄여요. 야 근데. 아이씨. 아, 그래. <laughs> 이게 너무 쎄다! 쎈데 어. 그 알코올 하나도 넣어! 나! 완샷 가능? 죄송 근데 불타! 불타오르나? 마이어워나 불타. 불타, 불타. 낙지 좋아해? 아 너무 좋아지먹 <laughs> <laughs> 음 아니 준호 형이 마이어 워러 도 해민다니까 윈도가 뭔데? <laughs> 워라 <웃음> <웃음> 두가 보내. Oh, y o 데 k 민두가 y i n y I n d y I n d 아, w <laughs> w w I d o n 이가 n o w I 김사 스사 김사 스사 김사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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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들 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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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어제까지 옷 입고 잘 신었어요. 배불 배불 배 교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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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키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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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스 쌍키스 쌍키스 스안 먹어. 나 처음 먹어. 그니까. 나쌍스까지 처음 먹어. 네. 예, 우리 끼리 게임도 좋지만 네. 모르는 사람이랑 하면 음. 어떨까? 어, 좋아요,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아자를 아시죠? 응? 알아요, 아자르랜덤영상통화 그그 랜덤 맞아요. 어. 아자, 아자. 아, 네. 네. 그래서 네. 아자를 해서 아싸 음. 챌린지를 하고 있어요. 어, 아싸? 인싸? 아싸? 응. 아싸. 아니고아싸응아자 음. 인싸 챌린지. 아자르 인싸 챌린지. 아인아다아자를 인싸 챌린지. 아다 아자. 인싸 챌린지. 아다를 아싸가 되는 아준인 거예요? 아사람이아다지아 그러면서. 대화 자리 들어가는. 그래, 그거 막 재미없으면 네. 끊어버리거든. 재미없거나 못생기면 끊어버리거든. 어, <laughs> 불안하면... 아까부터 왜 아까부터 왜날 보고 말하냐고. <laughs> 형이 아가를 고르는 것 같아. 그거 시바스레갈 먹어. <laughs> 등급이 있으니까 그게 제일 낮은 사람이 볼주를 마실 거예요. 역시 게임 하면 게임할 때 존나 가지고. 어느 한사철인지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오케이 한태영, 한태영부터. 제 예상 시간은 3초입니다. 와, 너무 긴거아니에요일 일. <laughs> 자신만만하시네요 할게요 진짜로 오케이 네. 야 잠시... <laughs> 자신있어 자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어 잠시... 안녕하세요 어이. 안녕하세요 어이 어이 야 스타벅스 커피네 맛있겠다 네. 저도 배고파요 형님 어? 네. 맥북 프로 맥스예요 맥북 맥북 좋은거네 맥북 네. 네. 여보사에요? 촌놈인가보다. <laughs> 네 맞습니다. 서울에 8년 산촌놈이고요 경남 진주 출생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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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떻게 해야, 이럴 경우에? 3분. 오! 7등급이죠. 와, 와. 완전히 아스. 야 염소랑 촌놈이랑 3분을 대화를. 나나 촌놈인 줄 알았어. 음. 그럼 뭐살안 먹겠죠? 그녕하세준 Hello. Hello. 헬로 h e l l 5? l e l 5? l e 5? l e e l 5? Level 5? Level 5? l e v 5? l e 5? Level 5? 어, 말안 통하는 척 해야되나? 형님이 오히려 그 염소인 척 하면 어때요? 음. <laughs> 저 진짜 준영인 줄 알았잖아, 음. 처음에. 음. 음. 어? 소품 사용되나요? 네, 아, 어때? 이거. 약간 필터가 있네. <laughs> 안돼요. <laughs> 아니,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 아안돼요 연예인 그거 쓰면 안돼요. 이거 어때요? 아, 그럼. 어때? 시작. 시작. 뭐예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저랑 옷이 비슷해요 어? 그래요? 똑같은 옷 있어요 흰 색깔 여자 옷인데? 아니 여자인 척 그만하시고요 네, 미안한다 <laughs> 그 어디 거예요? 모르겠는데? 흰색에 아, 샀는데? 다른, 아, 다른 거예요 달. 다이아몬드 라이라 레이라? <laughs> 다른 거요 <거야>? 잠깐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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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웃기지가 <laughs> 않은데 아, <laughs> 여자인 척 그만하래 <laughs> 에카가 걸려버렸다. 나갔어! <laughs> 아! 레벨은 38초? 아잘 먹히고 있다생각해는데 아, 너무 잘해. 나 레벨 1, 2 나올 것 같아. 아, 아 얼굴로 정리를 승부하겠다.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어 잘생기셨다. 아형형형저그 평가 좀 해주세요. 무슨 평가? 이틀 전에 눈 써무시는데 어? 괜찮은데? 그.. 세체됐어? 이틀 됐어요.

뱉기 <laughs> 뱉기 어디인데요? 지금 내가 지금 촬영 중이거든 혹시 영상 소스 써도 될까요? 무슨 영상 소스 들고 있는데요? 아 리플레스 채널이라고 있는데 유튜그 남녀 나와서 톡 하는 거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아, 저 엔, 옛날에 봤어요 난 옛날에 안 나왔고 최근에 나와가지고 모르실 수도 있는데 근데 맞아요 그 채널 맞아요 써도 됩니다 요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얼굴이 빨개지네요 제가 저도 얼굴 빨개졌어요 지금 불편려가지고 군대도 안 다녔는데 저는 아 <laughs> 알겠습니다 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결정권. 아, 7등급? 레벨 7입니다. 아니, 어디 어디 있어? 되고 없나? 나내 7번이 이 친구가. 예서인데 상대방이 인싸야 <없음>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 이게 자연스럽게 나보고 그냥 갑자기 형 이러니까 나도 모르게 반말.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laughs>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laughs> 아니, 나, 아니, 나 다음 주입니다. <laughs> 아, 나 어떡하지? 아이, 잠깐, 아, 잠깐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네. 뭐해요? 코로나 걸렸어. 정리? 아 대박! 저도 얼마 전에 걸렸었어요. 혹시 유명하신 분이에요? 저 아세요? 유튜버? 네, 오! 맞아요. 네, 네. 알 아, 아, 감사합니다. 안 아파요? 응. 어, 어, 어? 참? 어, 뭐 네, 나이스! 네, 아, 아니 기본적으로 아니, 다 잘한다. 그럼 여태까지 중간 점검 한번 해봅시다. 7 5 5 5 7 7 6 6이었나? 저어도 5는 나오면 나올수 있어. 5는 나오면 5는 나오면 몇 초가 되는 거죠? 아 이거 진짜 아, 술게임으로 진짜 아, 좋다 이거. 이거. 자갑다 어. 어. 대기할 때가 떨려, 대기할 때가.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뭐일 중이신 거예요? 네. 아 무슨 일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실험이에요. 어? 어떤 시험이요난뭐 이런 거? 법무 같은 인가 오... 아주. 뭐 식사는 하셨어요? 아 했죠. 아못 드셨어요 짜장, 짬뽕 하나 둘셋 짜장 오케이 아니 내가 조금만 먹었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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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케이네 예! 레벨 7 레벨 7 레벨 7리에는 악사들이 너무 많아 나자리 아, 인싸들 인사들 5단계면 꽤나 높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다 장난 아니네요 아 긴장했어 앞으로 5단계 여자는 너랑 나랑 꼴등이야 러브샷 엔딩으로 마무리할까요 그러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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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방 켜. 아 이렇게 아, 근데 재밌는데? 재밌지, 재밌지? 내가, 내가 너네 떠드는 것만 들으니까 어. 재밌어. 맞아. 맞아. 딱 하고 등급으로 나오니까 뭔가 어. 더 재밌어. 뭔가 끌어야 될것 같아. 아, 그야될것 같아. 맞아, 맞아. 이게 낯선 사람한테 오는 그런 흥미가 있어, 확실히. 아까 그 친구가 계속 떠올라요. 형, 제 눈썹 좀 평가해주세요. <laughs> 그리내 눈썹 5점 만점에 3점 줄. 재는 사람 많다, 생각보다. 재밌는, 재밌다, 재밌는 사람 재밌다. 재밌다, 많다. 안녕. 안녕. 모르고 있는 느낌인데? 복사가쿨 뭐? 뭐가 어뭐 먹어요? 잘 먹어요. 어맛있겠아아금 다시 하려고 했는데. 전우 아저씨고 아저씨. <웃음> <웃음>